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시월 달부터 저희가 코로나 각 지에서 방역도 하시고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해병대는 코로나로 우리 전남연합회 각 지회 우리 회원님들은 코로나에 걸렸다는 이야기는 한 번도 못 들었습니다. 아무튼 그 강인한 체력을 가지고 계시고 또 봉사활동에 나름대로 헌신하시기 때문에 코로나는 절대 오지 않을 거라는 생각하시고 오늘 참석하신 우리 회원님들 또 우리 사모님들 아, 코로나하고는 거리가 멀다고 제가 기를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다시 뵙게 돼서 반갑고, 그 연합회 행사를 사실은 어떻게 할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이제 예방접종 이렇게 많이 또 맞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해서 오늘 이렇게 갖게 됐습니다. 그래도 날씨도 이렇게 좋고 그러는데 우리 선후배님들 건강한 모습으로 해서 이렇게 뵙게 해서 대단히 반갑고, 우리 전남연합회가 스물두 개 시군인데 지금 한 열아홉 개 정도 우리 전남연합회에 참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네 개 단체는, 네 개 지회는 그 나름대로 우리 전남연합회에 같이 활동 못하고 또 지회가 없는 데도 있고 진도라든가 고흥이라든가 이런 데는 나름대로 광진, 지금 영, 저 광양 네 군데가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회원님들도 그런 네 개 지회는 나름대로 좀 이렇게 인과관계가 있으면은 우리 전남연합회하고 항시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나름대로 이렇게 힘써 주시면 좋겠고, 우리가 나름대로 현재 임원들이 어, 같이 이렇게 하고 싶어서 탈방으로 이렇게 고생을 해도 좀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나름대로 또 지회가 활성화가 안 돼 있는 데도 있고, 그래서 뭐 우리가 큰 욕심은 내지 않고 차츰차츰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 오늘 먼저 알려드리고, 그리고 아무튼 그 건강한 모습으로 해서 이렇게 다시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어, 가시는 날까지 안전하게 이렇게 귀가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매년 이렇게 그 우리 보성에서 행사를 하는데 오늘 또 보니까 코로나십구를 이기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참석해 주신 것이 역시 해병대인가 봅니다. 아무튼 뭐 감사하고요. 날씨도 덥고 한데 여기 보성까지 이렇게 오셔서 했으니까 저희들은 뭐 이제 방금 회장님이 다 말씀하셨고 제가 뭐 할 것은 없고 이따가 가실 때 우리 보성에 함께 이렇게 오시고 해서 보성에서 보성 녹차 미인 쌀을 준비했습니다.
오, 예.
예, 각 우리 그 저 회원님들은 한 도고만씩 드릴 테니까 꼭 갖고 가셔서 맛있는 한번 녹차 쌀 한번 드셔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수욕장 면으로 해서 환경 캠페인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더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더 들어오세요.
자, 뒤에 계신 분들 앞으로 좀
자, 쉬어. 쉬고 이제 치우시고요. 자, 그렇게 사람 많이, 많이 나올 필요 없어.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네. 승우야, 모델을 좌우로 한번 바꿔줘. 여기서 전체적으로 한번 사진 찍어볼게요. 오케이.